네, 안녕하세요. 위너스TV 단기 수익매매 어, 대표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어, 평일에 보통 영상을 잘 남기진 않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영상을 하나 남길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좀 짧게 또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주말 영상 하나의 코너를 담당하고 있는 어, 직장인 공략 종목을 무료 추천도 드리고, 그리고 어, 이 팀장님과 함께 어, 직장인 몰빵반을 운영하고 있는 김프로이고요. 어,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시청하신 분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언제든지 제 목소리가 들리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에 대해서 뭐 수익이 뭐 삼 퍼센트 났든 십 퍼센트 났든 또 뭐 큰 수익이 났든 일단 수익으로 연결되는 종목을 또 이제 취하셨다고 하면 어, 댓글에 인사 한 번씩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가 이제 갈팡질팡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보는 시선은, 음, 지난 어떤 주말에 제가 뭐 삼 일 전이었죠. 네. 어, 너무 많이 내려온 시장이다. 진짜 많이 내려왔다. 여기서 뭐 손절하거나 포기하거나 그러지 말고, 말고, 어, 가지고 있는 것들은 가져가고, 그리고 신규로 공략할 종목을 또 가져가고, 어, 분할 매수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면 시장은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예, 단기 어떤 바-, 다중바닥을 형성할 어떤 국면이겠지만 그 바닥을 아무도 모르는 시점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하루에 모멘텀이 좀 이제 크게 부각되는 종목들, 뭐 수급이 갑자기 어, 들어오면서 거래대금을 크게 발생시키는 그런 어떤 섹터 내에서 어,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또 매매를 하다 보면, 어, 좋은 수익률로 연결될 수 있다. 그만큼 확률이 높아지는 곳에 어, 머무는 곳이 어, 그래도 지금 정말 힘든 어떤 시장인데 잘 버틸 수 있는 또 좋은, 어, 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나스닥 선물지수가 하-, 뭐 소폭 상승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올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대한민국 시장이 뭐 전 세계 시장을 리딩한다, 뭐 그렇게 좀 좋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오늘 국내 시장이 또 다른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강하게 하방 경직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만큼은 그래도 좀 웃을 수 있는 편안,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또 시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여드릴, 어, 어떤 자료가 뭐 다들 아실 수 있는 부분인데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잠깐 찾아봤는데, 어, 외국인의 순매수 동향을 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기관이 뭐 코스피 일단 말씀드릴게요. 코스피에서는 금투가 열심히 지금 뭐 일주일간 내다 팔았지만, 어, 그런 물량을 뭐 개인과 그다음, 그다음에 외국인의 뭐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는 와중이고, 그래서 칠 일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팔 일간 근, 근 뭐 일주일하고 반이죠. 그래서 이번 주까지, 이번 주말까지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 시장의 어떤 하방 경직성은 좀 어, 두텁게 만들어질 가능성을 보고 매매를 하자는 거죠. 무조건 내려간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본 시선은 이번 주 어, 뭐 씨피아이가 중요한 어떤 갈림길이 되겠지만, 방향성 나타내는 어떤 중요한 발표가 되겠지만, 어, 끝까지 어, 흐름을 놓치지 말고 다음 주까지, 예, 다음 주까지 단기 조정권을 예상을 하고, 그죠? 그래서 눌러주는 종목들은 조금 분할매수 가져가고, 그리고 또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또 장주에 눌러줄 때 또 이 팀장께서 잘 아시는 어, 저희, 저희 직장인 몰빵반, 아, 몰빵반 아시죠? 그 단톡에 들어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또 잘 공략하게 되면 하루에 또 값진 수익을 어, 연결시킬 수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외국인의 연속적인 순매수 동향 끝까지 집중을 좀 해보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외국인이 뭐, 뭐 무조건 들어온다, 뭐 나간다 그렇게 보지 마시고, 지난 일주일 전, 이 주 전에 기관이 금투에서 열심히 조금 들어왔던 자금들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보자, 단기적으로 좀 보자고요. 그때 포인트가 뭐 칠백오십 포인트, 그죠? 칠백오십 포인트, 그 다음에 육백칠십 포인트 이 사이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average를 하게 되면 한 칠백 포인트가 뭐 average 라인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어떤 국내 지수 흐름을 제가 잠깐 볼게요. 어, 업종 차트 잠깐 열어볼게요. 네, 그래서 지금의 어떤 코스닥의, 코스닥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한 어떤 어, 뭐 이차전지나 게임주나 성장주, 그, 그 다음에 어, 개별 종목 관련해서 또 코스닥 종목들을 많이 매매를 하는 그 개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코스닥이 무너지면 안 된다. 아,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의 일봉 차트를 보면 어, 지금 아래 꼬리 소양선 두 가지의 캔들이 보이시죠? 예, 만약에 이러한 캔들이 음봉으로 마감이 되거나 아니면 이전 전 저점을 이탈해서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시장은 좀 더 어, 투심이 위축되고 좀 엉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점에서는 두 달간 열심히 내려왔고 하방 경직성 나타내는 작은 시그널, 더 좋은 캔들의 어떤 양봉의 어떤 그 이렇게 좀 땡땡 찍어주는 이런 놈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을 만들지 않을까, 그렇게 확률적으로 좀 놓고 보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칠백 혹은 그 위에까지 어, 어, 코스닥의 이십 선이죠. 예, 생명선까지 도달하는지 보고 또 트레이딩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끌고 가보는 거예요. 그죠? 네, 끝까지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 외국에 잠깐만요. 어, 유럽 지수를 잠깐 볼게요.
또 갑자기 안 되지? 네. 어, 유럽 지수 지금 잠깐 흐름을 보면, 어, 독일이거나 영국이거나 또 이제 유럽의 전체적인 어떤 지금 유로화 지수를 보게 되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지금은 뭐 강보합권으로 플러스권으로 유지되고 있는 어, 이제 나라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장 열리고 또 새벽에 어떻게 마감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이번 주 안으로 좀 더, 어, 어, 지금보다는, 예, 지금보다는 안정적인 시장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이노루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장인 몰빵반에는 두 가지 패턴으로 진행이 돼요. 이 팀장님께서 이제 운영을 하시는, 같은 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급등주, 어, 주도주, 눌림, 어, 이제 급등주 매매를 하시는, 어, 지금 전문가 분이신데, 잠깐 소개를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영-, 제가 영상 남기니까. 오늘 그 상한가 수익이 나왔어요. 그죠? 네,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함께 공략하신 분들, 수익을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 팀장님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저도 배울 게 좀 많은 것 같고요. 저는 단기, 단기 스윙은 맞는데 단타 쪽으로는 급등주는 좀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시장의 흐름이거나 또 같이 어떤 본 시선에 대해서는 같이 이제 이 팀장님과 함께 우리 직장인 몰빵반 어, 열심히 그 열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주말에 그 공유드렸던 종목 기억나시죠? 네, 바로 랩지노믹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어, 뭐 그래 길게는 남겨드리지 않습니다. 뭐 이십 분 내외로 좀 남겨드리는 부분인데, 어, 여기 시월 십, 십일자죠? 네, 요, 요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위너스TV 단기 수익 매매 공략 종목 직장인분들 필청 영상으로 되어 있고, 어, 김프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조정은 되는데 시장의 상승 탄력이 어, 그 시장 안에서 탄력이 좀 강한 종목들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또 몇 가지 언급드렸습니다. 로봇주는 아직 그렇게 뭐 올라선 바는 없겠지만 아마 이번 주고 다음 주까지 좀 시세가, 어, 좀 흐름을 보시고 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로봇주는 상승이 나오면 그때 또 익절하시고 눌러주면 분할 매수 그렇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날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크게 이제 뭐 몇 가지 됐나요? 네, 한 네 개, 다섯 개 된 것 같은데, 로봇주 떼고 하면 특별히 이제 바이오 종목에서는, 어, 랩지노믹스를 제가 추천드렸고요. 두 번째는 바로 오늘 상한가 들어갔던 유신을 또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제가 꼭 올려드리는 주말 영상 꼭 시청을 하시고, 그리고 수익이 나신 분들은 어, 언제든 지금 이 영상을 다시 <laughs> 들어가셔가지고 좋아요 한 번씩은 좀 클릭해 주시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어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 뭐 절실하다 그건 아니고요. 예, 저는 절실하다가 아니고 대표님하고 다르고 원금 회복입니다. 그래서 원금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조금 뭐 급등주든 어 스윙 종목이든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다, 포트폴리오를 좀 다변화해서 어 뭔가 좀 어 지금 잃었던 자산을, 계좌를 좀 복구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공일공 오팔삼삼 구오사이로 원금 회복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자세하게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이제 문의를 주시면 어, 또 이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네, 어, 끝까지 어, 힘내주시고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눌러줄 때 보통, 보통 보라고 하셨죠. 그래서 눌러줄 때 들어갔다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날도 십오 점 팔 퍼센트, 오늘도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단기 이제 스윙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어, 항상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 안에 숨어있는 십일선과의 어떤 이격도를 함께 보시고, 그리고 매물대 보시고, 단기 어, 이평선이 기준이죠. 이평선이 꼿꼿이 서서 오일선이 이렇게 서서 가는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일주일째 상승을 하고 지수가 플러스권으로 조금 안정적으로 돌입을 하게 되면 그때 시장 약세일 때 강했던 종목들이 조금 대체로 꺾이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이 주어지면 항상 수익을 좀 챙겨주시고, 장기 이평선, 뭐 이백일선이나 삼백일선이나 사백일선이나 개인의 기준에 따라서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주로 이백일선을 저, 뭐 이렇게 대체적으로 어, 급등주 같은 게 좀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백일선을 또 돌파를 하고 지지하지 못하면 익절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단톡방에 또 뭐 우리 회원분들에게는 어, 혹시 매매를 하셨던 분들에게는 어, 또 익절 라인을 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나 다시 한번 랩지노믹스가 조정을 보인다 그러면 한번 재차 눌러줄 때 사는 것이지 올라갈 때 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누를 때 사신 분들은 어, 또 분할매수 가져가지고 익절 챙겨보시고, 그러니까 급등주 매매하신 분은 달라요. 그러니까 직장인 분들은 상승할 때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기다려보고 눌러주며 사는 부분이지 올라갈 때는 나의 것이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보내주는 것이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어, 뭐 너무 뭐 이렇게 떠나가는 종목들 너무 이제 잡지 마시고요. 네, 직장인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편안하게 매매를 하셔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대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신이라는 종목은 어, 두 가지 어떤 중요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요.
어, 왜냐면, 그러니까 상한가가 잘 가는 종목 있죠. 이게 장대 양봉이 잘 나오는 종목들을 또 잘 찾고 보게 되면 어, 수익으로 연결되는 확률이 높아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재료 모멘텀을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하면 금상첨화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신 같은 경우에는 네옴시티 관련주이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이기 때문에 제가 주말에 자신감 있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 혹시 매매를 들어가셨던 분은 저 분명히 눌러줄 때 혹은 오일선 기준의 매매를 하시라고 했기 때문에 눌러줄 때 혹은 오일선 기준으로 매매를 하신 분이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었다라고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또 분할 익절을 챙기시고요. 그리고 절반 이상 챙기신 분들은 절반 정도는 끝까지 가져가되, 그죠? 끝까지 가져가되 만약에 여기에 어떤 뭐 사만 이천 라인을 사, 이탈하거나 아니면, 아니면 최근에 고점을 이탈하거나 그럴 때는 전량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뭐 최근에 고점을 여-, 여기죠. 하루 이틀 여기 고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조건이라고 하면 들고 가는 것은 맞다. 그러나 모든 비중은 들고 간, 들고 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익이 주어지면 절반 정도는 익절 항상 유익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만약에 조정을 보인다, 내려온다 그러면 그때 다시, 어, 신규 공략 혹은 익절 챙기신 분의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재공략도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도 봐지는 유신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보시고요. 어, 십일월 달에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그때 부상을 할지 십일월 말까지 부상을 할지 모르는 부분이겠지만 한 번에 뭐 큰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열어놓고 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짧게 보시는 분들은 뭐 단기 단타, 어, 매매 뭐 잘하시는 분들은 또 관심을 가지시면, 어, 좋을 구간이 또 이쪽 구간이 될 것 같네요. 어, 끝까지 관심을 가져보세요. 네, 그리고 신규로 이제 제가 뭐 주중에 영상을 잘 남기지 않, 않지만 특별히 또 이제 오늘도 <laughs> 영상 남기면서 어, 종목을 좀 말씀드리고 싶으면 폐배터리 관련주가 어, 뭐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종목만 언급드리고 차트는 뭐 따로 뭐 이렇게 긴밀하게 제가 말씀드릴 생각은 없고요. 그래서, 어, 후보 종목들은, 어, 세네 가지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흐름 챙겨보시고 공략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 첫 번째 종목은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세가 좀 나왔던 부분이고요. 어, 장중 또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은 언제든지 잘 땡겨주는 종목이다. 세력 패턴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올라가는 것은 올라갈 때 사는 것이 아니고 가능한 단기 이평선 근접일 때, 어, 매수하는 것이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매매를 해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새빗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어, 이때부터 제가 처음 봤을 때가 이제 구만 원대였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십팔만 원까지 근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그 중심선에서 또 조정을 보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폐배터리 대장주 관점에서 지금 큰 시세가 나올 수 없는 구간이 되겠지만 짧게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또 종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새빗켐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일 하이텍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새빗켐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좀 분봉을 보면 탄력도가 굉장히 쭈삣쭈삣하게 또 잘 어, 올려졌던 종목이고 지수 하락 대비, 어, 또 하방 경직성을 잘 나타낸 조-, 종목이기 때문에 하이, 성일 하이텍 공략을 원하신 분이라고 하면, 어, 분할매수 가져가시고 또 번쩍하면 익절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어, 웰크론 한텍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오늘 이십사 퍼센트 급등, 네, 뭐 이십칠 퍼센트가 올라가 버렸네요. 그래서 뭐 여기에서 잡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저도 많이 원통한 <laughs> 종목이긴 한데 끝까지 제가 추적을 놓쳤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어, 올라갈 때 사는 종목은 아니고요. 다시 한번 여기 뭐 중심선까지 내려준다거나 아니면 여기 하방에서 내려줄 때 그때, 어, 그때 이제 매매를 또 하시게 되면 어, 또 괜찮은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상승할 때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눌러줄 때 항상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 가져가시고 또 수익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죠? 네. 자, 영상은 오늘까지고요. 또 주말에, 어, 또 좋은 영상으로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언급드린 랩지노믹스, 그 다음에 유신 공략하시고 익절하신 분은, 어, 인사 댓글도 감사드리고, 뭐 귀찮다 그러면 그냥 영상 좋아요 한 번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네, 위너스TV 대표 전문가, 어, 김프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